야이 또 펄이야. 아, 이번에는 사이퍼 말고 레이즈를 해보도록 할게. 근데 얘들아, 나 근데 확실히 오늘 억텐 좀 안 부리는데 그래도 괜찮지 않니? 좀 잔잔하이?
Don't die, safe. Help safe. Don't die, don't die, fade. Don't pick me.
Dead.
Just hide.
Nice 팀. 어떤데 얘들아? 이게 바로 고스트를 지배하는 자. It's me. 과감한 밴달바이. 어우, 뭐야 뭐야. 너무 좋잖아 우리 팀.
정신 똑바로 차려.
근데 이번에는 B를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 Z가 혼자 이렇게 버틸 수 있을까 좀 살짝 걱정이 되거든요. 과연? 또 A 세팅이야?
Toxins out, toxins.
1A. Dash in.
Low, low, low. Toxin low.
Oh. 1 A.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Oh shit, sorry, it was A.
Yeah! Oh, no, no, it's okay, it's okay, it's okay. No problem. 아, 얘들아, 나 진짜 폼 살아났다. 나 진짜 인생 조준선 내가 직접 만들어버렸어, 얘들아. 어떡해?
Then I'll be ready.
오케이. They smoked me up.
근데 이런다고 동요하면 안 돼.
Stay B.
이럴 줄 알았어.
1B. Ready. Can you wall up?
Hey.
Oh, 3, 1.
예. 네, 마닥개 조준선과 함께 살아났습니다, 님들. 마준선과 함께 살아났어요. 어, nice, nice. Easy.
Hello Twitch! Hi Rez! 마닥개!
Yeah, yeah, yeah.
안녕, 안녕.
Oh, oh.
안녕.
Hello, how? 어, 따고? 어.
Hello, Twitch.
<laughs> Oh, one more. Oh.
Can you ping them up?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eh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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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wrong?
한 명 남았습니다.
Viper.
Need.
아! 아, 자, 이런 거를 해줬어야 되는 건데. 아, 지금 몇 대 몇이야? 11대 9? 아, 그냥 할만해 아직.
Up.
사이퍼, 사이퍼, 사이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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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can ulti, raise, A.
Let's go, let's go, let's go, plant.
Copy. 3v1, 3v1, don't die.
Backside plant, backside plant.
Nice! Yeah, it's me!
Can you go back? Can you go back? Planted for B long, go back, go back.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Planting. Can you wall up? Wall up, wall up.
가만히 있어.
어, 뭐야? 뭐해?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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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안 들어가고 밖으로 돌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Out, They're out.
That's it, that's it.
Don't die. Can you guys don't die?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ybe one more, one more main. Nice! Enable, please, bros, let's go! I'm very serious! <laughs>
Reyna back there.
Flower, I think. Flower, flower.
Flower, flower.
Yeah, GG! Yeah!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이아몬드 3. 하루에 tier 한 개씩 올리기. 하루에 tier 하나씩 올리기 프로젝트.
Ooh.
<laughs> 아, 어떡해 이거를. 아, 그래, 인정이긴 해. 나 좀 잘했어 근데. 인정하지. 아, 진짜 마닥개 고생했다. 마닥개 고생했어. 자, 조금만 더 고생하자. <laughs> 아, 다이아 3 2 가자. <laughs>
잘가.
아! 어! 에! 사이퍼 야, 너 찍힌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try, guys.
벌벌 떨어라.
넌 못 지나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
멈출 곳은 없다.
아, 제발. 아, 제발! 하, 제발! 야, 아이언 총기 장식. 아이언 총기 야, 저거 레디언트 총기 장식보다 얻기 힘들다는 그 전설의 아이언 총기 장식 아니야? 0-9는 좀 생각했는데 이제 1kill 9death야. 좀 봐줄만해. 에. 그래, 2부에 한번 해봐라. 쟤네도 돈이 많기 때문에 더블 뽑았을 수도 있어. 뭐야! 뭐야!
여길 지킬게.
야, 너무 대놓고 설치하고. 아니, 뭐해! 야, 이 병!
아군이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조금만 더 지켜본다. 아, 이게 안 맞냐, 안 돼가. 아, 궁을 왜 써, eco 라운드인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진짜 IQ 추적 마렵네. IQ 추적. IQ 추적해야지. IQ 추적해야지, 얘들아. 야. 뭐야. 야, 얘들아, 지금 발로란트 뭔가 이상하지 않냐? 서버 터졌냐?
공격팀 승리.
어? 서버 터졌다! 서버 터졌다! 서버 터졌다! 점수 안 떨어진다! 서버 터졌다! 서버 터졌다! 점수 안 떨어졌다 이러면? 아. 야, 라이언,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나를 배신해? Shut the fuck up! 자, 오늘 영상 맛있게 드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방송은 트위치, 팬들과의 소통은 인스타그램, 조준선 질문은 디스코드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